오, 성공하셨어요. 쉼터 쪽에다 만들어야겠다. 아, 이쪽에다 만들까? 세 번씩이나. 오, 네, 잘하셨어요. <laughs> 지금 제 방송에 한 명 들어왔어요. 누구예요? 누구신가요? 정체를 밝히세요. 최신 버전이 건축하기 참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창문 좀 많이 뚫어주세요. 일 층이요, 일 층. 이 층 말고, 이 층 괜찮아요. 와! 숙소 끝! 아니, 인테리어만 더 하면 되는데. 아. 와, 진짜 힘들다. 와. 어, 테러 하시면 안 돼요. 트로페이퍼님. 여기 그 테러 하시면 안 돼요. 아, 여기 레발피지 아니에요. 그렇, 롤러코스터긴 한데, 여기 제 시참 서버예요. 종이님, 여기 제 시참 서버예요. 제 시참 서버예요. 레발피지, 아, 맞다. 내 도메인 해제를 안 해놨지? 어쨌든, 제 시참 서버예요. 일단 여러분, 제가 서버는 열어둘게요. 그래서 제가 소통은 이제 마인크래프트 채팅으로 하고, 방송은, 아, 켜두고 오십 명 되면 방종할까요? 예, 켜두고 오십 명이 된다면 방, 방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또 너무 또 칼같이 또 그러지는 않을 거고, 그리고 제 방송 <laughs> 채팅 잘 봐주시다가 새로운 분들 오시면 인사해주고 안내해주세요. 저 잠깐 쉬고 오겠습니다. 갔다 오겠습니다. 저 다음에 열심히 올게요. 지금 편의점 가야 돼서. 네, 가, 네, 다녀오세요. 아, 저는 그러면 좀 이따가 올게요. 일단은 음소거 해둘게요. 여러분, 여러분 그 새로운 사람 오시면 제 채팅, 그 뭐야, 트위치 채팅창으로 잘 맞이해 주셔야 돼요. 알았죠? 갔다 옵니다. 브금 틀어둘게요. 네. 저 지금 갇혔어요. 못 가요, 저. 아, 자, 팔로우 오시면 감사합니다. 드디어, 네, 팔로우 오시면 감사하고, 저 조금, 조금만 더 잠수 타다 올게요. 이거 완성되면 올게요. <laughs> 왔을 때 완성돼 있기를. 아, 저 다시 갔다 올게요. <laughs> 방송을 네 시간 동안. 이제 이 분 안내해드렸어요. 시청자, 아, 시청자 두 분 안내해드렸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미리 해보고 있으세요. 어, 그래요? 미리 해보, 해봐도 돼요?
왠지 이 길을 따라가야 할 것 같다. 끝. 은 아니고 밥 먹고 올게요. 네. 다시 끼워놔야겠다. 갔다 오세요. 저기요, 악뮤팬님 만들으셨나요? 두 분 더 왔어요? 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 아, 일단 해봐요. 아, 그럼 제가 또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템을 좀 정리를 하고. 아이고, 나. 아, 열심히 악뮤팬님이 지켜보는, 지켜보는데 탈옥을 하고. 어디서 도망가려고. 다쳤어요! 다쳤어요! 이게 말이 돼요, 이게. 다쳤어요! 네. 제가 전, 좀 안내해줬어요. 나가세요, 위험해요. 이 방송은 위험해요. 아니에요, 너무 위험해. 아, 크써님 팔로우 감사합니다라고 하고 싶은데, 야, 니 팔로우 취소했었냐? 아, 혹시 더 만들으셔야 되나요? 템 정리 좀 하자. 야, 무공님, 크썬 하는 말 듣지 마세요. 알았죠? 어, 해피데이님 안녕히 가세요. 크게 짓고 싶으세요? 어, 그럼 제가 구역을, 구역 나누기가 좀 애매해서 실수로 취소함. 친구 집이야? 아, 친구 집 같구나. 아니, 자꾸 팔로 끝났다 하지 말라고. 근데, 근데, 뭔데 여기 있는 사람 아홉 명이지? 왜 이런 방송? 야, 너 나가, 크썬. 야, 나가. 뭐, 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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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크썬. 어, 나가. 아, 여러분, 아, 방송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 팔로우 오십, 핀 한 명? 감사드립니다. 어, 나가. 아, 아, 진짜 이제 이 방송을 종료할 수가 없잖아요. <laughs> 지금 방송 지금 네 시간째인데 지금 종료를 할 수가 없잖아요. 아, 참, 이렇게. 아, 뿌듯하네요. 뿌듯하네요. 만들길, 만들어 놓길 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뒤에 산 조금 밀어내고, 예, 공간 조금 더 넓게 쓰셔도 상관없어요. 완전한 평지가 아니어도 되니까. 네. 아니, 크선 자꾸 취소하지 말라고.
땅이 적어서 땅 좀 넓혔어요. 네, 잘하셨어요. 그럼 넓힐게요. 네, 좀 넓히셔도 돼요. 근데 놀이공원 쪽은, 놀이공원 쪽은 아직 안, 안 넓히셔도 되고, 놀이공원 쪽은 아예 구역을 좀 나눠주시고, 네, 여기 빌리지 쪽만 넓혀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저 뒤에 산에 해도 되나요? 산까지 이어지는 길이 있으면 좋은데, 네, 하셔도 돼요. 하셔도 되는데, 좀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너무 이 그 시야 안에서 보였으면 하니까. 바이옴은, 어, 무공님이 해주시는 걸로. 네, 놀이공원 쪽만 따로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고, 이외에 조금 넓히, 넓혀서 사용을 해주셔도 돼요. 어, 저거 팔로 알림 어떻게 뜨는, 어떻게 뜨게 하는 거임? 야, 저거 되던데? 투네이션에서? 투네이션에서 알아서 해주던데? 어, 좀 멀리 있는데요. 이쪽, 이쪽 아니에요? 요, 요거 아니에요, 요거? 여기면 괜찮아요. 네. 이쪽, 이쪽이면. 여기까지는 괜찮죠. 그렇다고 또 너무 막 이 뒤에까지 가고 막 그러면 안 돼요. 네. 너무 멀어지면 안 돼서. 여기서부터 시작. 아. 여기 근데 놀이공원에 굳이 지으신 이유가 약간 그 귀신의 집 같이 탈출맵 형식으로 만든 거죠? 여섯 살부터. 일단은, 일단은 크리에이티브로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그래서 뭐 돌곡괭이를 얻고 여기로 와서 이 길을 따라가야 할 것 같고, 여기로 와서 여기로 가면 어디서 도망을 가려고 나는 죽고 말았다. 꽤 좋은 인생이었던 것 같다. 어, 파란색 기포가 올라와요. 끝인가요? 아, 또 다시해요? 아, 그럼 또 제가 여기서 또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어디서 도망을 가려고 나는 꽤 좋은 인생이었던 것 같다. 나는 죽고 말았다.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아, 이런 용도였구나. 아, 이거 공포 탈출 맵이에요, 이거? 우와. 오. 우와. 약간 포션 같은 거 팔 것 같아요, 여기. 방송만 지금 네 시간, 와, 거의 다섯 시간째네요. 와, 약 다섯 시간. 느낌표, 업, 업, 업타임. 네 시간 사십삼 분 남았습니다. 어, 그러면 또 저는 약간, 예, 잠깐만 잠수를 타고 올게요.
어? 뭐야? 어... G P F Q K D I A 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서버 왜 닫혔어요? 음... 서버 왜 닫혔나요? 제가 서버 닫아놓음. 어? 왜요? 누가, 누가 테러했어? 아, 테러했어요? 누가요? 어, 그거 나 지금 저장해놓은 거 없을 텐데? 나 여기 두고. 아, 아. 삭제할 뻔했네. 일단 여러분 잠시만요. 누가 테러를 하지?
초밥이요? 초밥은 도대체 누구야? 일단은, 일단 다시 열긴 할게요. 어떤 테러를 했어요, 구체적으로? 다른 사람 거 테러 했다고요? 음. 제 생각엔 그 오피스에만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티엔티 터트린 것 같아요? 마인크래프트 핵 사용이에요. 웃었어요? 여기까지 했다고? 진짜 초초가 돼 있으면 울 거야. 난 왜 여기 밑에 있지? <gasps> 여기 노버스요? 디스코드에서요? 네, 디스코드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디스코드 방 있어요. 오, 글리세님. 오, 뭐예요, 우와. 뭐, 지금 딱히 말할 건 아닌데. 아니, 진짜 이거를 다, 다 일했다고?
아, 아, 여보세요?
아, 네. 들리세요? 네.
아, 네네, 잘 들립니다. 그, 지금 현재 서버가 테러를 당했잖아요.
네.
지금 어떤 분은 뭐 핵 방지 플러그인이 있을 거다, 뭐 이렇게 하시는데, 제가 한번 말씀드리자면, 지금 현재 지금 서버는 게임 모드를 다 주고 시작하는 거잖아요, 사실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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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해서 생각했을 경우에는 핵을 아예 방지를 못 할 거예요. 어떤 방법을 써든.
아, 네.
핵도 이제 아마 핵은 그거예요. 과하게 블럭을 한 번에 설치하면 또는 파괴를 할 경우 그때에 대해서 뭐 서버에서 임시적으로 백섭 처리하고 그 부분만 그리고 그, 그 플레이를 밴당하는 형식으로 알고 있어요, 저는.
네.
이제 그러면 이제 사실상 핵도 이제 발전이 발전인지라 노더스 핵도 요, 요새 이천이십으로 나오나 뭐 그런 식으로 나와가지고 이제 속도를 줄여요, 일부러. 그럼 사실상 못 막는 부분이에요, 그 부분은.
네. 아, 테러 당하면 당할 수밖에 없네요.
사실상 네, 당할 수밖에 없죠.
네.
그래서 핵, 핵 같은 경우 이제 파괴 같은 경우는 아- 애초에 오피들 입장에서로만 이제 그 정리를 해요, 사실.
네.
사실상 이렇게 한 열 명, 스무 명 이렇게 올 써보면 사실상 관리자 한 명으로는 솔직히 턱없이 부족하거든요.
네.
제가, 제가 한 서버 한, 솔직히 한 다섯 명만 있어도 제어가 안 되는 입장인데 혼자서 관리하긴.
네.
뭐 거기서 블록 보호 같은 경우도 있는데 블록 보호 같은 경우도 사실상 크게 그게 제어가 잘 안 돼요, 사실상 이거. 음, 가장 베스트는 블록 보호긴 한데 사실 그게 또 핵이 그 파괴 형식으로 그냥 일일이 파괴 형식으로 하는 거라서 사실 블록 보호가 맞긴 한데 사실상 블록을 보호할 경우 그럴 경우는 이제 월드에 대해서 대한 이제 대처 방안이 없으니까 그것도 한번 생각하셔 보셔야 그게 맞, 맞아요.
어, 그쵸. 아, 핵이 너무, 네.
네.
다음에 방송 켰을 때 들어와 주세요. 다음 방송도, 다음 방송에, 네, 네, 건축 관련돼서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방종하겠습니다. 그럼 안녕.